네, 안녕하세요. 유민아빠입니다. 2022년 3월 11일 금요일, 지금 현재 시간 오후 3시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 3월의 둘째 주죠. 둘째 주 주간 마감 방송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금일 시장 분위기를 먼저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 코스피 같은 경우 지금 현재 0.82% 하락해 있고요. 그리고 낙폭이 좀 빠르게 지금 현재 회복해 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코스닥 지수, 코스닥 같은 경우도 거의 비슷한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물론 코스닥 같은 경우 지금 현재 0.17% 정도 상승해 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외국인들과 기관이 각각 6천억대와 그 다음에 4천억대 코스피에서 순매도를 하면서 개인들이 지금 현재 1조 원가량을 순매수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 외국인들과 기관이 매도하고 있는 것은, 지금 현재를 기준으로 했을 때, 코스피 상위 종목 위주로, 코스피 상위 종목 위주로, 매도를 하고 있어요. 순매도를 제가 좀 준비를 안 해가지고, 요렇게요. 코스닥, 아니 코스피 최상위 종목들이거든요. 이 종목들 위주로 해가지고 중심적으로 해가지고 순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외에 중소형 주라든지 중대형주 쪽에서는 그나마 좀 괜찮은 편이에요. 수익률들이, 상승률들이 나쁘진 않습니다. 실제로 보면은 지금 현재 지수가 0.84% 정도, 코스피 같은 경우 0.84% 정도 하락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0.79%네요. 하락하고 있는데, 이 매도가 시가총액 상위 종목 위주로 해서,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인플레죠. 이쪽 관련 어떠한 피해주, 그 다음에 경제 제재와 경제 보복 제재, 여기에 관련된 피해주들 쪽으로 매물이 나오면서 하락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상승하는 종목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이렇게 크게 하락하다 보니까 지수는 하락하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그렇게 나쁘지 않다는 얘기예요. 실제로 보면은 코스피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상승하는 그 종목 수가 554개입니다. 555개네요. 555개. 그런데 하락 종목 수는 300개에 불과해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하락 종목 수가 521개, 그 다음에 상승 종목 수가 850개가 넘어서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투심이 굉장히 얼어붙었다, 이렇게 볼 수가 없다라는 얘기죠.
자, 오늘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이유는요, 뭐 개별적으로 LG 에너지 솔루션이 오늘부터죠. 예, 오늘부터 공매도가 가능해지는 그런 날입니다. 그러다 보니 공매도가 LG 에너지 솔루션을 쪽으로 집중적으로 가해지고 있는 그런 형국이고요. 그리고 또한 그 인플레이션과 그 다음에 원자재 가격 폭등, 예, 여기에 맞물려서 여기에 피해가 예상되는, 혹은 그쪽 가격과 맞물려 가지고 국제유가가 뭐 오른다, 아니면은 뭐 어떤 뭐 니켈 가격이 오른다, 혹은 떨어진다, 여기에 대한 어떤 피해와 그 다음에 수혜, 이쪽으로 좀 나눠지는 그런 흐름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자, 당분간 계속 이런 흐름이 나와지겠죠. 자, 그런데 시장 전체로 보면요, 정확하게는 이제 러시아 침공에 의한, 각종 제재들이죠. 그리고 이에 따른 인플레이션 압박, 이런 이슈들에 의해서 시장이 하락하고 있는데, 여기에 그동안 불안불안불안하게 여겼던 바로 이 러시아권입니다. 러시아권. 죄송합니다. 러시아가 아니라 중국이죠. 예, 중국 관련 제재가 본격화되는 거 아니냐, 라는 그런 분위기가 실제로 조성이 됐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 홍콩 지수였어요. 오늘 홍콩 지수가 제가 아까 장중에 마이너스 4% 정도까지를 봤었거든요. 예, 항생 지수가. 근데 지금은 많이 낙폭을 회복해가지고 마이너스 1%까지, 예, 마이너스 1.8%까지 회복을 했고요. 그리고 상해 지수도 많이 회복했네요. 예, 마이너스 한 0.6% 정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뭐 여러모로 뭐 니케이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 3%까지 빠지고, 그 다음에 대만 가권지수 1.6%까지 빠지는 등 상당히 좋지 않았는데, 일단은 미국 선물지수가 상당폭 회복을 해주면서 아시아권 주요 국가들의 증시도 일부 좀 회복해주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중국에 대한 제재 압박 수위가 강화되면은, 예, 당연히 국내의 종목들 있죠. 특히 이제 대중국과 관련된 수출 물량이 많은, 그러면서도 어떤 집중적으로 화웨이다, 예전에 화웨이다 이러면은 뭐 삼성전자와 그 다음에 SK 하이닉스, 그리고 뭐였죠? 통신 쪽으로 RFHIC인가요? 예, RFHIC 같은 그런 어떤 그 피해주들이 분명히 나왔었죠. 예, 그런 종목들 위주로 해가지고 하락을 하게 되는데, 아마도 이번에도 마찬가지지 않을까 싶어요. 예. 자, 즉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제가 저번이 아니라 이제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예. 미국에서 제재가 절대 안 끝나요. 예. 미국 제재는 절대 끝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무슨 말입니까? 전쟁이 휴전이 된다라고 하더라도요. 예, 휴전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절대로 미국이 러시아에 대한 제재를 한번 가해버리죠. 예, 그러면 그 제재 안 풀어져요. 휴전했다라고 하더라도.
예전에 크림반도에 대한 미국 제재는요, 지금까지도 유지되고 있고요. 그리고 그것보다도 더 추가 제재가 나왔었어요. 예, 몇몇 개는요. 그 제재도 하나도 안 풀어졌습니다. 이건 베네수엘라도 마찬가지고요. 이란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에 수많은 나라에 대한 제재, 경제 제재가 있었고 그 제재가 풀리는 데까지 평균 20년이라는 시간이 소요됐더라고요. 예, 한번 찍히면 죽을 때까지 그냥 계속 유지되는 거예요. 네, 너 죽고 나 살자? 이제 이런 분위기라는 거죠. 자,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부담을 가지고 있는 거죠. 러시아에 의해서 이제는 중국까지, 중국 쪽도 러시아권을 빌미로 해가지고 너네들이 러시아 제재에 동참하지 않는 것까지는 내가 참는데 만약에 이걸 방해하거나 혹은 러시아를 도와주는 그런 기업들에 대해서는 가차없이 뭐예요? 제재를 가하겠다. 그런데 그 제재 수위를 표현하는 수위가 굉장히 좀 셌습니다. 예, 상무부 장관이 여성분이더라고요. 예, 그 수위 강도, 발언 강도가 굉장히 셌어요. 예. 파멸할 정도로 제재를 가하겠다라고 표현했습니다. 파멸할 정도로. 제가 영어는 기억을 못합니다. <laughs> 영어 단어는. 예, 근데 그게 그 문장을 해석하는데 파멸이 나와버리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자, 말 그대로 이렇게 달려들고 있는데, 예, 주식시장인들 괜찮겠습니까? 그죠? 우크라이나 사태는 일단 그 미국의 월가죠. 예, 주요 금융기관들이 뭐 이런 정치권의 이슈를 갖다 정확하게 맞출 리도 없고 하지만은 뭐 정치권이나 아니면은 뭐 CIA 아니면 정보당국, 그거 제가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죠? 아침에, 어제 아침인가요? 언제 아침인가요? 소개해 드렸습니다. 뭐라고 소개해 드렸죠? 예, 쉽게 안 끝난다 라고 했죠. 뭐 민간이건 뭐건 간에 닥치는 대로 사살할 거다, 아니, 살생을 갖다가 할 거다, 뭐 이제 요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단기간 내에 끝나지 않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실제로 우크라이나 외교부에서 터키에서 3자 협상을 했는데 거기서도 그랬다 하죠. 쟤네들, 예, 포기 안 할 것 같다고. 예, 완전히 우리가 두 손 두 발 다 놓고 모든 것에서 다 내려놓으면은, 예, 그때 쪽 내지 그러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완전히 전복되기 전까지는 전쟁 안 끝낼 것 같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지속적인 어떤 대화 창구는 또 열어놨고요. 허나 단기간 내에 끝나진 않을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휴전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경제 제재는 그대로 유효하고, 이러다 보니 뭡니까? 고유가는 그대로 유지된다. 즉 지금 110달러, 120달러, 최근에 130달러도 찍었죠. 예. 유가가 130달러 이렇게 가더라도요. 예, 받다가 휴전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뭐죠? 100달러, 80달러, 60달러까지 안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 이 물가, 예, 즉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상당히 커진다라는 거예요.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
물가 이 부분이. 예, 시장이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뉴스 플로우 헤드라인이죠. 헤드라인. 예, 괜찮은 헤드라인 또 하나 나오면은 시장이 막 급등을 해요. 그러다가 또 뭔가 좀 안 좋은 게 나왔다, 아니면 국제유가가 강하게 또 반등을 한다, 뭐 이래버리면 또 어떻게 됩니까? 예, 시장이 또 하락을 합니다. 헤드라인 기사 하나에 시장 자체가 전체 글로벌 증시 자체가요, 예, 전체가 다 급격하게 반응을 하고 있어요. 자, 보통 이런 건 뭐죠? 고점, 최고점에서 많이 나오는 증상이기도 하지만 저점에서 많이 나오는 증상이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1620에서 1590 그 사이 여기를 저점으로 해가지고 그 위에서 예, 뭐 말이 참 파동이죠. 한 번씩 뭐 한 2%씩 떨어진다 싶으면은 막 쑥쑥 빠지잖아요. 종목별로 보면. 그죠? 예, 그런 흐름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렇게 나오고 있고요. 예, 그러나 주봉으로 보면은 부담되죠. 예, 부담되는데 지금 거의 주봉으로 보면은 그렇게 변화, 예, 변동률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예, 크지는 않습니다. 어떤 날 마이너스 2, 3%까지 가면 종목별로 막 3, 4%, 5, 6%씩 깨지다 보니까 헉헉거리는데 실제로 지수 같은 걸 보면요, 5주선 밑에 쫙 깔려가지고요, 여기 올라타려고 지금 깨작깨작 거리고 있는 중이에요. 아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은 좀 모르겠습니다. 근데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옆으로 이렇게 기어줄 공산이 크겠죠. 그렇겠죠? 자, 그러면 뭐 매일매일 미국 코멘트나 아니면 국내 증시 전망 코멘트 있죠. 예, 장 시작 전에 올려드리는 거기서 항상 말씀드리는 내용입니다. 뭐냐면은 인플레이션하고 상관없는 성장주, 예, 성장주가 귀해지는 그런 시점이에요. 예, 성장주가 귀해지는 시점입니다. 이런 시장에서 우크라이나 이슈가 있는 상황에서는 일부 현금도 좀 보유하는 것도 당연히, 예, 좋은 그러한 전략이고요. 그 다음에 내가 종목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그 포트폴리오에 뭐죠? 예, 인플레이션하고 상관없는 성장주가 있어요. 인플레이션과 상관없는 성장주. 뭐죠? 인플레이션과 상관이 있는 성장주다 이러면 뭐가 있습니까? 뭐 2차 전지나 이런 부분들이 있겠죠. 그죠? 반도체도 여기에 속할 수도 있고요. 반도체가 참 애매합니다. 성장주로 보기도 애매하고 아니라고 보기도 애매하고. 근데 성장주로도 많이 보기도 합니다. 자, 어쨌든 인플레이션과 상관이 없는 성장주들이 있어요. 예, 인플레이션과 상관이 없는 그런 성장주들이 있습니다. 사실 인플레이션과 상관이 있는 성장주들 몸죠? 예, 친환경 에너지 관련주들이 인플레이션과 상관이 있는 그런 수혜주죠. 그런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정책에 의해서 움직여요. 그죠? 예, 어떤 경기 민감도에 의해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고요. 정책에 따라 주가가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경기 민감주로 보지 않고 우리는 그걸 어떻게 불러요? 예, 태양광주를 정책 수혜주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정책이 소강 상태면은 버는 게 별로 없으니까 어떻습니까? 주가 떨어집니다. 근데 정책 강도가 강화되면은 지금 당장은 조정받고 있더라도 강하게 상승을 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정책 강도가 높아지면. 자, 인플레와 상관이 없는 그러한 그 수혜주들이 뭐죠? 예, 그런 수혜주들이 성장주죠. 수혜주가 아니라 성장주. 예, 그거 다음에 뭐 바이오라든지 뭐 게임 같은 거. 예, 원가가 인건비밖에 없잖아요. 근데 사실 인건비 자체는 또 인플레하고 상관이 있는데 인건비가 올라가는 거니까. 예, 뭐 하여튼 간에 인터넷 플랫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실제로는 크게, 그러니까 원재료 가격들 있죠. 이런 것들하고 많이 연동되다 보니까 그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인플레와 상관없는 그런 성장 섹터에 해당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 또 reopening 시대예요. reopening으로 들어가야 되는 그런 구간입니다. 그죠? 그러면은 성장주 중에서도 인플레와 상관없는 성장주라고 해도 언택트보다는 컨택가 좀 더 나을 수 있을 겁니다. 예, 뭐 이런 부분도 있을 거예요. 즉 코로나 때문에 뭐 바이오 제약사들도 임상시험을 못 해가지고, 실제로 그렇죠. 임상시험 못 해가지고 많이 지연됐어요. 이런 것들이 다 뭡니까? 컨택주다 보니까 피해주죠. 코로나 피해주죠. 그러니까 이제 뭐 요런 것들, 예, 요런 부분들을 갖다가 아마 좀 고민을 좀 해줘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뭡니까? 예, 또 즉 무슨 말입니까? 예, 지금 안 가더라도 일단 뭐 버텨보자. 뭐 손실이든 좀 수익이든 아니 많이 수익이든 뭐든 간에 보유하고 있으면은 인플레와 상관없는 성장주. 예, 그 중에서도 reopening 쪽이 맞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reopening입니다. Reopening. 우리나라도 reopening 들어가야죠. 그죠? 여기는 시점의 문제. 오늘 같은 경우 reopening 좀 셌죠. 왜냐면은 뭐 크게 완화시킬 거다, 뭐 마스크도 벗어던지게 할 거다, 막 이런 분위기가 막 형성되고, 실제로 다음 주부터는 외국인 입국자에게 격리기간, 예, 백신만 맞으면 격리기간을 7일간 부여했던 거를 갖다 없앤다고 하죠. 그러니까 reopening이 하나둘씩 현실화 될 겁니다. Reopening 관련주, 예, 이쪽, 그 다음에 여기 요 부분 좀 전에 말씀드린 거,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계속 말씀드리는 게 뭐죠? 3대 안보 관련주입니다. 3대 안보 관련주. 근데 이 3대 안보 관련주 중에서 지금 당장 볼 필요 없는 게 바로 반도체죠. 반도체. 예, 반도체 쪽은 아직 볼 필요 없습니다. 예, 왜냐면은 피해거든요. 공급망 문제가 생겨가지고 피해가 예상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이쪽이 될 겁니다. 그러면 나머지 2대 안보라고 하면은 에너지죠. 에너지. 에너지 자립도 강화. 그죠? 에너지 자립도 강화. 예. 그러니까 뭐 신재생 에너지와 같은, 예, 그쪽 분야가 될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은 바로 신냉전 시대로 들어감에 따라서, 예, 신냉전 시대로 들어감에 따라서 여기에 대한 어떤 국방, 예, 국방 예산. 미국 같은 경우 제가 아까 좀 보여드렸는데 아침에도, 예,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좀 표를, 예, 보여드리면 찾아야 되거든요. 예, 여기 있습니다.
자, 미국 같은 경우도 뭡니까? 예, 국방 예산 비중인 것 같아요. 이게 예, 계속 떨어졌어요. 예, 꾸준하게. 그러다가 뭡니까? 다시 신냉전 시대로 돌입하면서 예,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거죠. 실제로 이제 독일 같은 경우는 이미 발표를 했죠. 예, 국방 예산을 갖다가 크게 확대하겠다 해가지고 GDP 대비 뭐 2%까지 채우겠다. 1.3%에서 2%까지 올리겠다. 이제 그런 얘기가 나왔고, 실제로 이제 미국이나 아니면은 그 유럽이죠. 유럽, 서유럽과 동유럽 국가들, 예, 이런 국가들 혹은 그리고 중동 지역, 항상 이 지정학적 이슈가 큰 중동 지역 이쪽에서의 어떠한 국방 예산 강화, 그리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윤 당선인께서 존칭을 써야죠. 예, 뭐 그 뭐죠? 예, 아무래도 보수 쪽이고 그 다음에 또 국방력 강화를 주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여기에 따르는 어떤 국방 예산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꺾였었어요. 예, 쫙 꺾였었습니다. 사실은 뭐가 꺾였나요? 매년 증액되는 건 맞는데 증액률이 꺾였었죠. 증액률이 꺾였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전년 대비 예를 들어서 한 평균 4%씩 이러다가 이게 3%, 2% 이런 식으로 꺾인 상태였어요. 예, 그리고 실제로 어떤 품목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작년보다도 예, 예산 편성이 적어진 케이스도 있습니다. 예전에 한번 글 한번 올려드렸었는데 여튼 그런 분위기가 바뀔 가능성이 있겠죠. 자, 해서 예, 그래서 이런 어떠한 그 포트폴리오를 갖다가 요런 포커스에 맞춰서 이런 축에 좀 맞춰가지고 한다면은 괜찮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laughs> 예, 뭐 안전하게 가야죠. 안전하게. 언제까지? 예, 일단은 휴전, 예, 플러스, 예, 휴전 플러스 긴축, 뭐 이런 여러 가지 요인들을 갖다가 예, 잘 복합적으로 봐서 예, 가져가는 게 맞겠죠. 근데 어쨌든 지금 당장 보면은 아마 여러분들도 느끼실 거예요. 요거를 갖다 제가 지난 한 3주 동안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2, 3주 동안. 근데 지난 2, 3주 동안 지수를 보면은 거의 움직임이 없습니다. 거의 제자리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예, 좀 올라왔죠. 조금 올라왔습니다. 코스피보단 좀 나아요. 왜? 인플레와 상관없는 성장주 어디죠? 예, 뭐 바이오라든지 아니면 과대낙폭으로 해가지고 뭐 게임주라든지 인터넷 플랫폼이라든지 엔터미디어라든지 이런 데가 좀 올라왔어요. 예, 그러면서 코스피 대비 조금 괜찮습니다. 예, 그러나 어디까지나 이런 부분들이 어디까지나 제한될 수밖에 없어요. 반등이 나와도 결국에 또 제한될 수밖에 없다라고 봅니다. 예, 그러면은 이렇게 제한될 수밖에 없다. 결국에는 제한될 수밖에 없다. 그러면은 수익률을 극대화하고 리스크를 갖다 관리하는 거는 뭐죠? 결국엔 제가 말씀드린 이쪽 포트폴리오로 채워놓으면 어떤 놈은 지금 당장 움직임이 좀 둔하고 덜 하더라도 결국에는 때가 되면 거기에 맞춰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거기 맞춰서. 예, 그렇겠죠. 자, 뭐 에너지와 관련된, 예, 에너지, 예, 신재생 에너지를 포함해서 에너지와 관련된, 에너지 자립과 관련된 뭐 이런 것들, 뭐 지금 당장 올라가고 있는 이런 건설주 있잖아요. 건설주가 정책, 예, 대선 관련 정책 수혜주로서 오르기도 하고 있지만은 사실은 해외 이런 어떤 해외 플랜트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수주 파이프라인이 훨씬 더 많아질 수 있다라는, 예, 그런 것까지 지금 곁다리가 들어가면서 양쪽 수혜로 걸리면서 건설주가 강세를 보였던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조선주, 물론 양날의 칼입니다. 뭐 러시아로부터 돈을 못 받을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저도 조선주를 보면서 저거 어떻게 되나, 저거 참 괜찮은데 매력적인데, 그죠? 굉장히 매력적인데 뜯길 돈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 거죠. 어쨌든 이런 섹터들 위주로 해서, 예, 일단은 좀 당분간은, 예, 유지시키는 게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마치 과거에도 뭐 바이오만 오를 때 다른 것도 안 오르는 경우도 많고, 반도체만 오를 때 다른 거 안 오르는 것도 많고 막 이렇잖아요. 작년 같은 경우 하반기 때는 뭐였습니까? 게임주랑 NFT, 예, 그렇죠. 뭐 암호화폐, NFT 플러스 게임 플러스 2차전지 소재 빼놓고 뭐죠? 다른 애들은 다 안 갔어요. 다른 애들 다 안 갔어요. 뭐 그런 거하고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다만 지금은 좀 운신의 폭이 좀 커졌다 라고 좀 봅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수가 이렇게 깨질 때 잘 버티거나 그나마 플러스를 유지하는 종목들이 제가 말씀드린 이런 섹터들이, 예, 거의 맞죠. 지금은 좀 맞습니다. 다른 뭐 대형주들이죠. 대형주들 뭐 삼성전자라든지, 예, 이런 종목들 보면 다 까였어요. 이렇게요. 예, 다 까였습니다. 예, 하이닉스라든지, 물론 어제, 예, 그 대선 결과 때문에 이제 인터넷 종목들인 네이버, 카카오 이런 것들이 좀 강세로 좀 전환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결국에는 다른 종목들 보면요, 상당히 좀 어렵다라는 거는 아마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많이 느끼시고 계실 거예요. 예, 뭐 포스코 같은 경우 소재주니까, 예, 포스코 같은 경우 소재주니까 좀 원자재 가격이 오르고 막 이러니까 뭐 좀 괜찮지 않겠냐 이러는데 실제로 보면은 그렇게 오른 것도 없어요. 국제유가 오르면 우리 뭐 보죠? S-오일 보죠. 근데 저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S-오일은 아니라고 그랬죠. 예, S-오일 아니라고, 저라면 S-오일 안 산다고 그랬어요. 예, 마찬가지입니다. 예, 시장 대비 다른 종목들, 하락한 종목들 대비 그냥 덜 빠지거나 내내 그 종목 그 상황일 뿐이지 실제로 가지 못하고 있어요. 실제로는요. 예, 그런데 뭐 현대건설이라든지, 그죠? 대우건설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보면은 강세를 유지하고 있거든요. 강세를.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좀 참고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설명을 좀 해봤습니다.
자, 다음 주 드디어 FOMC가 있습니다. FOMC가 있는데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이제 미국 현지 시간으로는 15일에서 16일이에요. 예, 근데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17일 날 새벽 3시입니다. 예, 두 번째 날 새벽 3시, 2시 반 3시 정도에 끝나서 이게 딱 그 내용이 오픈되고, 그리고 나서 좀 뒤부터 파월 의장의 그 뭐죠? 기자회견이 있습니다. 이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의 내용에 따라서 막 엄청나게 저기 할 거예요. 근데 시장은 뭐죠? 뭐 지금 0.25% 올리는 수준으로 끝날 거다. 예, 그리고 대차대조표 축소가 빠르진 않을 거다. 예, 빠르진 않을 거다. 왜? 다 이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한 원자재 가격 들썩거려 가지고 인플레이션이 강화되고, 그리고 이게 휴전이 되더라도 일정 기간 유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물가를 잡기 위해서는 긴축 강도를 높여야 되는데, 이 긴축 강도를 높이자니 경기 둔화가 나올 것 같고 지금 애매해져 버렸죠. 파월 선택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 잘 선택해 주길 바라야 되는데, 어쨌든 간에 아마 수면 연장을 받을 것 같아요. 예, 수면 연장을. 근데 이 수면 연장을 받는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에요. 예, 연말까지 계속 이 상태로 가가지고 인플레이션이 고점에서 계속 이렇게 유지하고 있으면은 감당이 안 되거든요. 그러면 결국에 내년에 긴축 강도를 확 올려버릴 수 있다라는 그런 분위기가 하반기 때에 들어오면서 하반기 때 조정이 더 세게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런 부분도 감안할 필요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건 그때 가서 결과 보는 거죠. 예, 인플레이션이 어떻습니까? 기고 효과에다가 점차 실제로 좀 그 휴전 및 뭐 국제 유가도 좀 떨어지고 원재료도 좀 떨어지고 곡물가도 좀 떨어지고 뭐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떨어지는 그런 흐름이 나오면서 안정된 흐름을 보여준다면은 뭐죠? 긴축 효과 뭐죠? 긴축 효과를 갖다가 예, 긴축 완화가 좀 조금 더 유지가 될 수 있겠죠. 예, 그런 부분도 있겠으니까 뭐 벌써부터 그걸 생각해가지고 아 그때 막 조정이 크게 오나 뭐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더라는 겁니다. 예, 그리고 아시죠? 제가 많이 설명드렸어요. 장단기 금리 역전이 나오면 뭐죠? 예, 경기 침체 신호다. 그래서 주식을 팔아야 될 테다 라고들 많이 생각을 하십니다. 근데 많이 설명드렸어요. 실제로 보면 장단기 금리 역전차가 탁 나오면 언제예요? 빠르면 1년에서 길면은 얼마입니까? 2년 뒤부터 시장이 급락이 나오곤 합니다. 예, 시장이 바로 안 나와요. 바로 안 나옵니다. 왜? 수면 연장을 또 받아요. 예, 1, 2년가량을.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또 너무 우려하시거나 그럴 필요는 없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 주, 예, 다음 주는 그래서 주요 일정 자체는 다음 주에 FOMC가 열리고요. 그 다음에 뭐 영국이라든지, 그러니까 영란은행이죠. 영란은행이라든지 아니면은 일본의 통화의 정책과 관련된 발표가 좀 있습니다. 자, 그리고 15일 날 밤에, 다음 주 화요일입니다. PPI 발표가 있어요. 공급자 물가지수, PPI. 소비자 물가지수 CPI 어제 발표됐죠. 이 CPI와 함께, 다음 주 화요일 날 발표되는 이 PPI, 이 부분도 상당히 좀 중요하게 볼 가능성이 높을 거예요. 아마 시장 예상치에서 부합된다라고들 보는 것 같은데 일단 뭐 봐야겠죠. 나오는 거 봐야겠죠. 그래서 이 CPI와 PPI 나오는 거 보고 3월 FOMC에서 긴축 강도를 갖다 결정을 할 것이다 라고들 많이 예상을 했는데, 이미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져버렸으니 PPI가 아마 초빅뱅으로 나오지 않는 이상은, 일단은 FOMC에서는 0.25% 상승하면서 조금 덜 매파적인 그런 기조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시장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크라이나 전쟁만 좀 일단은 좀 휴전되기를 바라는 거, 그게 계속 당분간 유지될 테고, 유지돼서 먼저 휴전이 된다 이러면 안도는 하겠죠. 그래서 반등에 확실히 반등의 빌미는 줄 겁니다. 그러나 뭐죠? 경제 제재 그리고 러시아의 보복 제재 이런 부분들은 계속 유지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쉽게 꺼지지는 않을 거다라는 거. 그것 때문에 반등을 해도 반등은 제한적일 거다. 이는 무엇이다? 결국엔 성장주가 귀해지는 구간을 계속 우리는 체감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이 부분 말씀을 드리면서, 자, 요번 주 뭐 대선이다 뭐다 해가지고, 우리나라 대선이다 뭐다 해가지고 좀 난리가 아니었어요. 난리는 아니고, 좀 시끄러웠었습니다. 그죠? 한 주간 그러다가 대선 이벤트도 끝나고 했으니까 이제 시장에 집중을 하는 걸로 하면서, 포트만 잘 운영을 한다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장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장 자체가 축 빠지는 그런 장만 아니고, 이렇게만 와줘도요. L자형이죠. L자형. 아니면 긴 U자형. 긴 U자형. 요거 뭐 물론 뭐 옆으로 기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게 긴 U자형이죠. 그러다가 이렇게 나오든 아니면 나중에 가서 이렇게 가든 그건 그때 가서 보면서 하면 되는데, 지금은 적어도 이거일 거라라고 봅니다. 이거일 거다라고. 그래서 뭐 그렇게 시장이 크게 뭐 부담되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 내가 뭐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느냐 이것만 잘만 한다면은 그렇게 크게 어려움 없이, 다음 주에도 잘, 주식시장에서 잘 버텨나간다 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주식시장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가지고 있는 케이스다. 포트만 잘 유지한다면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유민아빠였고요. 네, 그리고 제가 아까 그 바이오 있죠? 바이오 제약. 오늘은 바이오 제약 쪽, 그러니까 윤석열 당선인의 정책 수혜주들을 갖다가 한 네다섯 편 정도를 만들어서 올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바이오 제약 쪽을 좀 해드렸습니다. 근데 다음에 이제 뭐 방산이라든지 아니면은 내수유통이라든지 아니면 건설, 특히 건설 기자재 굉장히 재밌죠. 다이나믹 굉장히 재밌습니다. 건설이 제일 재밌어요. 건설이 진짜 돌아가면서 한 1, 2년 동안, 1년에서 1년 반 동안, 그러니까 12개월에서 18개월 동안요, 돌아가면서 먹을 수 있어요. 돌아가면서 끝내주게 먹습니다. 건설주들이, 건설 및 건설 기자재주들이. 그러니까 요런 것들 잘 하고 뭐 그때 가서 또 이렇게 대응을 하면 되겠지만은, 그러니까 요렇게 다음 주에도 이런 것들을 올려드릴 테니까, 방송으로도 만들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꼭 참고하셔가지고 꼭 좀 챙겨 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방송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한 주간 수고 너무 많으셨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